여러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의 가짜가 판을 치고 있어요. 청와대에 있는 것들도 가짜, 보수의 탈을 쓰고 있는 야당도 가짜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진짜 대통령이 박근혜 대통령이듯이 우리나라의 정통 보수파 정당도 우리 공화당, 대한민국의 국가와 국민을 위한 정치인, 진짜 정치인 조원진 대표님밖에 없습니다. 우리 공화당의 조원진 대표님 모시겠습니다. 강가 주십시오.
전 당원이 함께 당가를 부를 수 있는 정당, 우리 공화당입니다. 다들 일어나십시오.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다 같이 하십시오. 모여라 손에 손을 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동지여 모여라 희망찬 우리 공화당, 승리의 함성을 함께 외쳐라. 찬란한 대한민국, 빛나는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자, 가자! 모여라 손에 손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우리 공화당. 모여라 손에 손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우리 공화당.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모여라 손에 손을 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우리 공화당. 존경하는 자유우파 국민 여러분, 자랑스러운 우리 공화당의 당원 동지 여러분, 오늘 집회에 참석하지 못하시지만은 또한 우리 공화당에 입당은 하지 못하지만은 우리 공화당을 위해서 후원해 주시고 마음을 주시는 동지들께도 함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지난주 인원에 거의 배가 왔습니다. 저 뒤에까지 완전히 꽉 찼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민심이고 이것이 천심입니다, 여러분. 이제 문재인 정권, 이 더불어민주당들이 드러내놓고 사회주의 하겠다, 자유민주주의 체제 버리겠다, 이렇게 선언들 하고 있습니다. 자유한국당이라는 껍데기 보수들이 저항하지 못하고 투쟁하지 못하니까 우리는 우리 길 가서 사회주의 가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어디 감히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에서 이해찬이라는 자가, 추미애라는 자가, 이인영이라는 자가 대놓고 사회주의 발언을 하고 있는데 용서가 됩니까, 여러분? 그들이 도대체 뭡니까? 그들이 대한민국의 위대한 칠십 년 동안 그들이 이룬 것이 뭡니까? 죄 없는 대통령을 촛불 쿠데타를 통해서 권력 찬탈한 세력들이 아직도 촛불혁명을 운운하고 있는 것은 소위 껍데기 보수들이 잘못하고 있기 때문이 아닙니까, 여러분? 이번 사 일오 총선을 통해서 껍데기 보수들을 물리치자! 껍데기는 물러나라! 좌파들도 종북, 친북, 주사파, 반미주의자들 한 줌밖에 안 됩니다. 그들이 언론방송 장악하고 헌법재판소, 대법원 장악하고 모든 것을 장악하고 있지만은 국민의 마음을 장악하지는 못한 거예요. 대한민국은 누가 뭐라 하더라도 자유민주주의 국가 아닙니까, 여러분? 그들이 보기에는 대한민국 정치인들이 우습게 보이니까 대한민국의 자유우파 국민 또한 우습게 보는 것 같은데 천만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네 번 겨울 동안 우리는 그렇게 외쳤잖아요. 문재인 정권은 촛불 쿠데타 권력 찬탈 정권이다. 그들은 불의의 정권이다. 우리는 불의와 싸우는 태극기 혁명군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제 불같이 불같이 일어나는 태극기 혁명, 이 혁명의 전사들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을 끌어내고 사회주의 토착 빨갱이 세력들을 반드시 물리치자. 오늘부터 다음 다음 주 삼월 일일 그 이후에 사일오 총선 전까지 이거의 열 배가 모여야 됩니다. 이거의 백 배가 모여야 됩니다. 그래서 태극기가 무섭다는 것을 보여줘야 됩니다. 우리 공화당이 대한애국당부터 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구출해야 되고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해야 되는지 우리는 똑똑히 이 쓰레기 같은 보수 껍데기들한테, 대한민국을 망하게 하는 사회주의 토착 빨갱이 세력들한테 똑똑히 보여줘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태극기를, 태극기가 다 무너졌을 때, 태극기를 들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비웃었습니다. 문재인이 독재라 얘기했을 때 아무도 문재인을 독재라 얘기하지 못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될 때 이것은 거짓이고 선동 조작 음모 기획된 것이라고 우리가 얘기할 때 대부분의 국민들은 그렇지 않다고 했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는 그 역경을 뛰어넘은 거예요. 이제는 드디어 태극기 혁명을 할 시기가 온 겁니다, 여러분. 태극기의 혁명군이요, 태극기를 들고 망해가는 대한민국을 구출하자. 태극기 혁명군들이여, 이제는 토착 빨갱이 세력 문재인을 끌어내자. 태극기 혁명군들이여, 이제는 배신자 역적들을 처단하자. 태극기 혁명군들이여, 이제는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자. 우리가 가야 되는 길이 진실의 길이고 우리가 가야 되는 길이 정의의 길입니다. 문재인 정권을 대통령으로 인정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태극기 애국 좌파 우파 국민들은 문재인을 한 번도 대통령으로 인정한 적이 없지 않습니까?
그들이 대한민국의 헌법을 유린하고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무너뜨리고 그들이 죄 없는 대통령을 감옥에 보낼 때 우리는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목숨 걸고 한 사람이 남을 때까지 목숨 걸고 투쟁하자. 동지들, 두려워 마십시오. 이제 태극기 혁명의 계절이 다가온 겁니다. 여러분, 역사가 우리를 부르고 우리의 선배들이 우리를 부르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가 우리를 부르고 있습니다. 동지들이여, 태극기를 들고 토착 빨갱이 세력들 몰아내자. 자유우파 국민들이여, 이제는 껍데기 비겁하고 용기 없고 투쟁력 없는 껍데기 보수들에 속지 말고 우리 공화당과 함께 투쟁하자. 우리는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이겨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다시 대한민국을 살려야 합니다. 구국의 동지들, 무엇이 두렵습니까? 우리 공화당을 음해하고 분열하는 세력들, 그들이 두렵습니까? 눈만 뜨면은 눈만 뜨면은 사회주의 사회주의 얘기하는 이 토착 빨갱이 세력들이 두렵습니까? 그렇지 않으면은 거짓에 굴종하고 불의에 무릎 꿇는 그러한 용기 없는 세력들이 두렵습니까, 여러분? 당당하게 우리 공화당답게 토착 빨갱이 세력들 몰아내자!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는 신념을 가지고 자유민주주의 체제 구출하자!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해서 무너져가는 대한민국을 살려내자! 동지들, 오늘 대단합니다. 여러분들이 뒤에 못 보셔서 그런데 완전히 꽉 차서 움직일 수가 없어요. 당당하게 광화문에 기다리고 있는 태극기 동지들을 향해서 다 같이 광화문으로 진격합시다. 동지들, 준비되셨습니까? 준비되셨습니까? 가시밭길로 가자!